마술 공연 볼 준비 됐나요? 박수! 수리 수리 마술이 이야 와! <laughs> 박수! 지환이? 정지환 친구 맞나요? 지환이 몇 살이에요? 하면 삼 초 세워주세요. 준비 시작! 하! 후! 하! 지렁이 지환이거든요. 그래서 같이 멋지게 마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하나 잘 잡고 주세요. 자, 로켓 줬으니까 이제 마술 한번 해볼 건데 어떤 마술을 할 거냐면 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잘 잡아야 돼요. 알겠죠? 잡으세요. 자, 로켓 줬으니까 이제 마술 한번 해볼 건데 어떤 마술을 할 거냐면 로켓 하나를 다시 두 개로 이렇게 불어주게 되면 호랑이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. 박수! 예! 움직임. 하나, 둘, 셋.
움직이면 안 돼! 마술사 아저씨가 더 재밌는, 더 신기한 마술로 다시 한번 더 꼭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 안녕!